또 한 번의 진화. 기아 옵티마. 옵티마 LX를 0% 이자율 플러스 1000불 보너스 cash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조건을 갖춘 소비자에 적용됩니다.
한인 사회에서 여러 해 동안 커뮤니티 리더의 자리를 맡아온 셰리 송이 입법부지역 30지구의 상원의원에 출마했다고 오늘 10일 발표했습니다. 셰리 송은 트레이시 아이디 주 상원의원, 디니 듀클로스 페더럴웨이 시의원, 그리고 하원 프랭크 찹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 소속인 샤론 케이 넬슨 상원의원은 셰리 송은 입법부지역 30지구의 강력한 후보이며 트레이시 아이디 상원의원을 대신할 셰리가 출마하게 되어 기쁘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셰리가 여성과 가정 그리고 small business를 대변할 힘이 있는 후보라고 덧붙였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홈 서비스의 부동산 업자로 있는 셰리 송은 지난 27년간 킹카운티에서 일해왔으며 국제 기업인 및 전문직 여성단체에서 탁월한 여성으로서의 수상과 킹카운티 커뮤니티 서비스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지난 94년부터 96년까지 페더럴웨이의 다양한 위원회 활동을 했습니다. 지난 86년도에 남편과 처음 district에 온 셰리는 두 아들들을 페더럴웨이에서 양육했으며 최근 시부모가 거주하는 페더럴웨이로 다시 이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직업과 강한 경제 그리고 교통 시스템의 개선과 여성의 인권을 복돋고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